네, 굿모닝 인포맥스 이번에는 경제 이슈를 조근조근 뜯어보는 경제 언박싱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깊이 있는 소식을 쉽고 재미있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금융시장 빅 이벤트가 예고돼 있죠. 바로 우리나라 기준금리 결정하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한국은행의 관심이, 이목이 집중돼 있는데요. 지난 몇 년간 금리를 낮은 수준에서 유지하다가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오면서 금리가 상승하는, 동반 상승하는 인상기에 접어들었죠. 빅스텝, 자이언트 스텝 논란이 많은데요. 오늘 그 소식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회의에서는 과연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또 이 결정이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오늘 이민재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날이 다시 왔습니다. 이제.
네, 또 왔습니다.
예, 금통위에서 오늘 어떤 결정이 나올지 참 궁금한데 올해 내내 금리 올렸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또 얼만큼 올릴지 그게 제일 가장 궁금합니다.
네, 이번 금통위에서도 역시나 기준금리 추가 인상이 유력해 보입니다.
네.
어, 최근 연합인포맥스가 금융시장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국내외 금융기관 열여덟 곳 가운데 열일곱 개 기관에서 이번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금리를 그 인상하는 폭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가 거의 확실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이제 빅스텝이라고 말하는 영 점 오 퍼센트.
네, 맞습니다.
네.
이른바 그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빅스텝 조치가 실제로 단행된다고 하면 현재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앞으로 이제 삼 퍼센트대 기준금리가, 기준금리 시대가 열리는 셈이죠.
네. 음.
네, 이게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린다, 올렸다 이 얘기를 여러 번 이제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지금까지 몇 번 올렸는지 사실 조금 헷갈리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이번에 올리면 몇 번째 인상인 건가요?
네, 올해 사월부터 계산해서 보면, 어, 분기 말인 유월과 구월을 빼고 모든 달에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렸고요.
음,
음.
이번에 또다시 금리를 올린다고 하면 다섯 번 연속으로 금, 금통위에서 금리가 인상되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은 작년 팔월부터 시작됐는데, 어, 그때 당시부터 오늘 나올 인상 결정까지 포함하면, 어, 이번 인상 사이클에서만 총 여덟 번 금리를 올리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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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참고로 미국이 올해 삼월부터 다소 늦게 금리 인상 사이클을 시작해서
네.
네.
어, 지금까지 총 다섯 번 금리를 올리는 데 그쳤습니다.
그렇군요.
네, 또 시장에서 예상하는 대로 한국은행이 빅스텝 조치에 나서면 지난 칠월에 이어서 사상 두 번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단행하는 겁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번에 한국은행이 또 금리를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결정적인 이유가 뭔가요?
네, 이제 두 달 전 금통위가 금리를 인상했을 때와 같은 논리인데요. 어, 무엇보다 높은 물가가 금리 인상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네.
네, 이제 구월 소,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지수가 작년 같은 달보다 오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이 상승률 자체는 팔월에 이어서 두 달 연속 낮아졌는데, 어, 하지만 물가 상승률 낙폭이 그다지 크지 않다는 게 한계입니다.
음.
음.
네.
어, 이제 전문가들도 소비자 물가 지수 상승률이 기대보다는 작게 하락했기 때문에, 어, 한국은행이 이번 금통위에서 물가에 이제 대응할 때 베이비 스텝으로는 대응하지 못할 거라는 분석들을 내놨습니다.
음, 웬만큼 올려서는 되지 않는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인상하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인 거고, 어, 그래도 이 빅스텝과 같은 과감한 조치가 예상되는 데는 또 다른 이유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얘기겠죠. 네.
네, 이제 빅스텝 주장은 한국과 미국 간 정책금리 차이 확대와 그 이에 따른 환율 추가 상승 위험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네.
음.
음.
어, 앞서 연준이 지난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예상했던 대로 삼 연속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를 올리는, 어, 자이언트 스텝을 밟지 않았습니까?
네네.
어, 앞서 좁아졌던 한, 한미 금리 격차가 이런 자이언트 스텝 이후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까지 다시 벌어졌는데요.
네.
음.
문제는 다음 달 미국의 네 번째 자이언트 스텝이 또 예상된다는 겁니다.
네.
만약 오늘 금통위가 베이비 스텝만 밟고, 어, 십일월 초에 연준이 네 번째 자이언트 스텝에 실제로 나선다고 가정을 하면 한미 금리 격차가 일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더 커집니다.
네. 네. 음.
이렇게 한미 금리가 일 퍼센트 포인트 넘게 차이가 나면 이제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음.
어, 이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
그렇죠.
그렇죠.
때문에 네, 결과적으로는 그간의 통화정책 효과를 떨어뜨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역시 뭐 한국은행이 그래서 시장에 계속 어떤 시그널을 계속 줘왔잖아요.
음.
구두로 얘기를 하고 또 어떤 암시적인, 묵시적인 얘기도 하고 했는데 그동안 한국은행이 제시한 금리 인상 시그널은 있었나요?
네, 이제 미국 연준의 통화 정책에 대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의 판단에서도 빅스텝 의지를 일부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예.
어, 이창용 총재가 최근에 미래 통화 정책에 대한 예고하는 성격의 forward guidance를 변경하겠다는 뜻을 시사했는데요.
네. 음.
어, 이 총재가 팔월 금통위에서는, 그러니까 팔월에 있었던 금통위에서는 당분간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인상하는 게 통화정책 기조다라는 식으로 말을 했다가 어, 최근에는 국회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의 전제 조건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베이비 스텝의 전제 조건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전제 조건이 달라졌으니까 아, 지금은 빅 스텝이 가능하겠구나라고 이제 시장
음. 음.
아.
참가자들은
짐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짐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저희 유튜브로 함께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도 오늘 빅스텝 결정하겠죠? 라면서 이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어, 실제로 이게 우리나라가 아닌 이제 해외 기관에서도 오늘 이제 어떤 결정을 낼지 관심을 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좀 분석들을 내놨나요?
네.
네네, 맞습니다. 해외 주요 투자은행들 또한 이제 일제히 한국은행의 빅스텝을 예상했는데요.
네.
어제 크레디아 그리콜의 에디청 이코노미스트는 어제 인-, 연합인포맥스와 가진 인터뷰에서 어, 미국이 예전보다 긴축 정책에 대해 공격적으로 변해서 한국에 놀란 것으로 보인다라고 진단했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도이, 도이체방크도 같은 날 진행한 인터뷰에서 어, 지속적인 경제 성장과 높은 인플레이션 그리고 타이트한 노동시장을 고려해서 금통위가 기준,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어, 특히 이창용 총재가 이번 기자간담회에서 경제 성장이 위협받더라도 물가 상승 억제라는 한국은행의 우선순위를 강조하면서 매파적인 목소리를 낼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또 스탠다드 차터의 박종훈 이코노미스트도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를 고려하면 한국은행은 빅스텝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전, 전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에 진짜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 빅스텝 인상이 시장 예상대로 이루어지면 사상 두 번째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금융시장이 적지 않게 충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건가요?
음.
어, 네. 그런데 이번 두 번의 빅스텝이 사실 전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예.
예.
네, 하지만 금융시장에는 그렇게 큰 충격은 없을 걸로 보이는데요.
음.
음.
어, 무엇보다 일단 시장에서 예견된 이벤트이기도 하고요. 어, 또 지난달 금통위가 기준금리 결정회의가 없는 이른바 비통방 금통위로 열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금리 인상이 시간상으로는 두 달 만에 이루어지는 셈인데요.
네네.
어, 이번에 빅스텝을 한다고 해도 어, 이게 이제 빅스텝이 아니라 사실상 지난달에 베이비 스텝을 한번 하고,
네.
네.
아.
네, 이, 이번 달에 다시 베이비 스텝을 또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인상폭이 좀 작아지, 작, 작은 걸로 보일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게 결국에는 합산하면 이제 같은 거다라는 이야기인 건데,
예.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글쎄요, 이게 앞으로의 금리 방향, 그러니까 오늘 뭐 그래요, 그럼 빅스텝을 한다고 했을 때 앞으로는 그럼 어떻게 될지도 저희가 사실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앞으로의 결정이 더 관건인데요.
네.
어, 이번 금통위를 지나면 앞으로 통화정책 결정회의가 있는 이른바 통방금통위는 올해 말까지 십일월 딱 한 번 남습니다.
음. 한 번 남았죠.
네, 그런데 전문가들은 국내 물가와 환율, 어, 그리고 또 미국 연준의 긴축 속도 등을 고려하면 한국은행이 십일월에도 또다시 기준금리를 한 차례 더 올리고,
네. 음. 네. 네. 음.
음.
어, 내년 상반기에까지도 몇 차례 추가 금리 인상에 나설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음. 그럼 십일월에도 빅스텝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이 지금 시장에서는 예상되고 있는 건가요?
어, 십일월 기준금리를 올리는 데 대해서는, 올리는 데 대해서는 일단 이견이 없기는 한데요.
네. 네.
그 인상 폭을 두고서는 이제 빅스텝과 베이비 스텝으로 전망이 엇갈렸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십일월에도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오 퍼센트대를 나타내면 추가 빅스텝 조치가 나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는데요.
네.
어, 하지만 경기 우려와 물가 정점론을 생각하면, 어, 금리 인상 폭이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넘기는 힘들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있는 거죠.
네.
어.
네.
네, 게다가 이제 미국이 다음 달에 기준금리를 얼마나 올릴지에도 아직 불확실성이 좀 있어서 네, 변수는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럼 내년 초까지도 인상할 수 있는 전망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계속 이렇게 올리게 되면요. 최종 금리는 어디 정도까지 가서 멈추게 될까요?
네, 최종 금리 전망도 어느 정도 이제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그 최종 금리는 다음 달 십일월, 그러니까 다음 달인 십일월 금리 인상 폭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네. 아, 네.
그렇죠.
네, 이 십일월에 베이비 스텝에 그친다고 한다면, 어, 올해 연말까지 기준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가 됩니다.
네.
음.
네.
어, 이제 이후에 내년 초까지 한국은, 한국은행이 금리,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기조가 유지되다가, 어, 경기 침체 현상이 뚜렷해지면 금리 동결 스탠스로 전환해서 어, 내년 상반기 삼 점 오 퍼센트 선에서 금리 인상 사이클이 멈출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봤습니다.
네. 네. 음.
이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수치가 이제 다수 전망이고요.
네.
어, 근데 만약 십일월에 추가 빅스텝 조치가 나온다고 해도
네.
네.
어, 이제 내년 상반기에 가서 삼 퍼센트대 중후반, 그러니까 한 삼 점 칠오 퍼센트 내외에서
음. 네.
네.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음.
아, 이게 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가 반갑지 않은 게 이렇게 되면 경기 둔화, 경기 침체가 견딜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금리 인상도 못하게 되는 그런 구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반증입니다.
야, 이런 게 뭐, 뭐 산 넘어 산이라고 계속 좋지 않은 생각이 드는데 이번 금통위 결정으로 가장 그러면 영향을 받을 금융시장 과연 어디가 될까요?
예.
네, 이 금리 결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느 정도 예견된 이벤트이기 때문에 결국 이창용 총재의 기자간담회 발언이 가장 중요한데요.
예.
어, 이 총재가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낸다고 한다면, 어, 아무래도 이제 금리와 이제 직접적인 그 연관이 돼 있는 채권 시장이 상대적으로 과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이 총재의 매파 발언이 예상되는 데에도 이유가 있는데요. 어, 다음 달 금통위에서 베이비 스텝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하더라도 어, 이 총재가 이런 생각을 드러내기 어려울 거라는 세-, 시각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어, 이 총재가 칠월 기자간담회에서 빅스텝 결정이 예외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그렇죠.
네, 이걸 석 달 만에 다시 번복해야 하는 상황에 처한 건데요.
음.
어, 그래서 이번 간담회에서는 시그널을 일치시킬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음.
음.
또 하지만 시장금리가 이미 충분히 금리 인상 결정을 선반영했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음.
네.
매파적으로 얘기한다고 해도 금리가 오르기는 하겠지만, 어, 급등하지는 않을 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어제 코스피가 이천이백 선 아래에서 이제 마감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또 오늘의 어떤 금리 결정이 주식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것도 상당히 좀 우려가 <laughs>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주식시장도 이 부정적인 영향은 피해갈 수 없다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음.
그렇겠죠.
네, 마침 이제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새벽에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요.
네.
어, 이제 이미 미국 뉴욕 주가가 이번 주 물가 발표를 앞두고 일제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많이 빠졌죠.
네, 시장에서 미국 물가가 팔 퍼센트대 높은 수준을 이어갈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실제로 그 현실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어, 또 이번 주 미국 주식 약세장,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이번 주 미국 주식 약세장 영향을 국내 주식 시장도 피해가지는 못할 거라고 보입니다.
네. 음, 음.
네.
이게 한국은행이 금리를 인상하면은 대출금리에도 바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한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이와 관련해서 어제 정치권에서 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음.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어제 국회에서 열린 국정감사 대책회의에서 기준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 등으로 서민 등 취약계층의 어려움이 예견된다라고 우려를 표했는데요.
예.
네.
네.
그런데 이젠 가계뿐 아니라 기업까지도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제 기업 대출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인데요.
예.
어, 국내 오 대 시중은행의 기업 대출 잔액이 구월 말 기준으로 육백구십오조 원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아하.
예.
네, 이제 가계대출과 비교하면 고작 이천억 원 차이로 이제 차이가 좁혀졌고요.
그렇죠.
네, 올해 들어 기업 대출이 월 평균으로 육조 원씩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음.
네.
어, 이런 흐름대로 보면 시월을 가서 기업 대출 규모가 가계대출을 넘어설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네.
아.
음.
그리고 이제 만약 대내외 경제 불황까지 겹치게 되면 이 취약 기업들을 중심으로 상환
네.
네.
부담이 커지면서 부실 위험이 높아질 거라는 우려가 커-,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일단은 그렇게 되면 뭐 대출금리 얘기 좀 더 좀 해봐야 될 텐데 어제 뉴스픽에서 전세대출 변동금리 얘기 나눴잖아요.
네.
음.
네, 네. 이제 제가 은행권에서 어, 나간 전세 자금 대출 대부분이 이제 변동금리형 상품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소식을
네. 네.
네네.
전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이제 금통위가 두 번째, 오늘 두 번째 빅스텝을 단행할 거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전세대출 차주의 이자 부담도 급격히 올라갈 것이라고 이제
네.
음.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네네.
어, 이제 은행권 변동금리형 전세자금 대출 잔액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백오십일조 원, 전체 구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어, 이제 무엇보다도 전체 은행권 전세대출 이용의 절반 이상을 이십, 삼십 대가 차지하는 것으로 나, 나타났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네. 음. 음. 예.
음.
예, 저, 또 저소득 비중이 낮은, 저, 저소득 비중이 다른 연령대에 비해 높은 이십, 삼십 대가 이제 그 여-, 금리 인상에 따른 그 상환 부담이 특히 가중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음.
전세 뭐 집 사는 것뿐 아니라 이십, 삼십 대들의 영끌 전세까지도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 유튜브 채널 이 채팅창에서도 이 영끌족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이제 뭐 이야기를 좀 나누고 계시는데, 이게 반대로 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예적금 쏠림 현상도 나타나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요.
지금 또 현상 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일금융권 은행의 정기예금 상품의 금리가 사 퍼센트대인데 이제 사 퍼센트대를 넘어가서 오 퍼센트대에 다가설 거라고 이제 보입니다.
음. 예.
어, 이제 반대로 꼬마 빌딩이나 오피스와 같은 상업용 부동산 임대 수익률이 오히려 이제 예금 수익률보다 저조할 정도인데요.
음.
어, 전문가들은 이런 역 머니무브 시기에 이제 정기예금과 파킹 통장, 그리고 이제 금융투자업권의 발행어음형 씨엠에이와 같은 단기 금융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조언들을 내놓고, 내놓을
음.
음.
정도입니다.
네.
어, 최근 은행들도 이제 발맞춰서 시중은행, 시중에 이제 돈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 수신금리 경쟁을 벌이면서 다양한 상품들을 내놓고 있고요.
음. 네.
또 증권사가 자체 신용으로 발행하는 발행어음 상품에까지 이제 관심을 갖는 투자, 관심을 갖는 투자자들까지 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군요. 아, 일단 뭐 오늘은 여기까지 좀 들어봐야 되겠는데 <laughs> 일단 뭐 오늘 빅 이벤트 많이 시청해 주시고 오늘 연합인포맥스를 통해서 어, 금통위 생중계 예정이 돼 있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거 보면서 우리 또 예, 결과가 나오면 그 얘기 다시 한번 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결정 전망 그리고 또 금융시장이 받을 영향까지 이민재 기자와 함께했는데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